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에 대한 제목은 죄와 유혹으로부터 도망. 자, 오늘 말씀에 보게 되면 13절 말씀이죠. 13절 하반부에 자기 손에 버려두고 도망하여 나감을 보고 도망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리고 계속해서 15절 말씀에도 보게 되면 내게 버려두고 도망하여 나갔느니라. 그리고 18절 마지막 구절 말씀에서도 하반부에 버려두고 밖으로 도망하여 나갔나이다. 오늘 우리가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요셉이 우리에게, 오늘 우리들에게 죄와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죄 가운데서 유혹 가운데서 삶을 살아가는 우리 인생들에게 오늘 본문에 나오는 요셉의 그 행동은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의미를 우리에게 주고 있는 그 말씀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죄와 유혹을 만났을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그것을 설득하고 타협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벌써 요셉이 도망하였다라고 하는 그 말이 몇 번이나 나오고 있습니까? 자, 첫 번째는 거절하였다라고 하는 말씀이 이제 8절에서 나오죠. 요셉이 거절하여, 그리고 이후에 이제 12절에서 버려두고 밖으로 나가매, 그것도 도망가는 모습이죠. 그리고 13절에서 도망하여 나감을 보고, 그리고 15절에서 버려두고 도망하여, 18절에서도 도망하여 나갔나이다. 자, 도망하여 나갔다라고 하는 그 말이 15절, 18절, 13절에서 세 번이나 반복해서 나오고 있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서 우리에게 찾아오는 것이 많이 있죠. 유혹과 죄들이, 자, 그것들을 우리가 직면했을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그것들을 대해서 설득하고 어떤 타협을 하고 하는 것이 아니라 도망가는, 죄로부터 유혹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벗어나 나가는 그런 도망가는 그런 우리들의 모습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기를 원합니다. 자, 우리 사람들은 창세기에서 보여주는 그 사람들은 어떠한 사람, 아니 오늘 우리들을 포함해서 사람들은 근본적으로 죄와 유혹을 이길 수 없는 존재다라는 것을 창세기 3장 아담과 하와가 뱀의 유혹에 넘어가서 죄를 짓고 불순종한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죠. 다시 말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필요로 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지 않고서는 유혹과 죄를 이겨낼 수 없다. 우리의 힘만으로는 죄와 유혹을 이겨낼 수 없는 그러한 전적으로 타락하고 부패한 우리 존재다라는 것을 창세기 3장에서 말씀해 주고 있기 때문이죠. 자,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는 우리 나 자신을 포함해서 유혹과 죄를 향해서 달려들어가는, 자, 그런 유혹과 죄를 막아내고 도망가는 것이 아니라 그 죄와 그 유혹에 직면해서 그것과 타협하고 그것을 향해서 어떤 자신의 어떤 이득을 얻기 위해서 그 죄와 유혹과 함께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참으로 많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알 수 있죠. 자, 그래서 사람들 죄에 대한 그런 행동에 대해서 사람들이 어떻게 너무나 관대하게 표현하죠. 실수다, 실수다. 자, 그럴 수도 있다라고 사람들은 죄와 유혹에 직면한 그런 것에 대해서 너무 관대하게 관용을 베푸는 그런 어리석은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매스컴을 통해서 이제 한국의 정치인들의 그 말과 행동을 보게 되면 그들 중 많은 사람들이 이제 어떤 불의함을 구분하지 않고 자신들의 행동과 말을 절대적으로 옳은 것으로 간주하며 그래서 법 위에 서서 군림을 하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매스컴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법을 두려워하며 양심의 옳은 판단을 하며 그리고 선과 의로움을 선택하기보다는 양심의 그런 그 옳은 판단, 자, 선하고 옳은 것, 의로움을 판단하고 자, 그것을 선택하기보다는 자신들의 어떤 이득을 얻기 위해서 불의함까지도 취하는 모습을 우리가 매스컴을 통해서 볼 수 있게 되어지죠. 그러나 안타깝게도 이제 목회자를 포함한 그러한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 역시도 어떤 성과 돈과 권력이 쾌락처럼 주어질 때면 십계명과 같은 그런 지켜져야 될, 반드시 지켜져야 될 그런 하나님의 말씀의 법을 믿음으로 지키기보다는 세상 사람들이 하는 것처럼 세상의 방식으로 따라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세상의 사람들만 그리고 일부 부정직한 사람들만 자신의 이득과 쾌락을 위해서 세상의 방식대로 행합니까? 오늘 이 시간 이 자리에 예배 가운데 있는 나 자신은 어떠합니까? 마태복음 7장 3절이 어떠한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까? 마태복음 7장 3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라는 말씀을 주님께서 마태복음 7장 3절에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 구절의 말씀은 다른 사람들을 매정하게 정죄하고 자기만 옳은 듯이 남에게 이런저런 잘못을 고쳐드려 하는 그러한 처사가 종교적으로, 특별히 종교적으로 열심 있는 사람들에게서 발견되는 것이다 라는 것을 의미해 주는 말씀입니다. 그 구절에서 상대방의 잘못을 바로잡으려고 하는 그 사람의 눈에는 들보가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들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영어 성경에 보게 되면 플랭크라고 해서 두꺼운 판자를 의미하는 그런 들보를 가리킵니다. 이와 반면에 상대방의 눈에는 이제 티라는 것이 있는데 이 티는 들보보다 작은 작은 얼룩이라고 하는 speck이라고 하는 단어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잘못을 판단하는 사람의 눈에는 잘못이 있는 사람의 눈에 있는 작은 작은 얼룩보다 더 큰 두꺼운 판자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세상에 있는 불의함과 거짓을 본다 할지라도 내 안에도, 자, 마태복음 7장 3절의 그 말씀처럼 들보나 티가 내 자신 안에도 있다라는 것을 생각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엄밀히 들여다보면 티보다 더 큰, 그 티보다 더 큰 두꺼운 판자와 같은 그런 허물이 우리 내 안에도 있다라는 것을 생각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결코 이 말의 의미가 세상에 상대방의 어떤 잘못된 것을 이제 못 본 채 하는 그런 눈 감아 주어야 한다는 것을 결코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삶의 표준으로 삼아서 하나님의 말씀이 세상을 바라보는 그런 판단 근거로서 인식하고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이죠. 오늘 설교의 제목이 무엇입니까? 죄와 유혹으로부터의 도망함입니다. 자, 죄와 유혹으로부터 도망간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우리가 무엇이 선이고 무엇이 악하고 무엇이 의로운가 무엇이 불의한가를 이제 구별할 줄 아는 그런 능력을 갖고 우리가 삶을 살아가며 우리에게 찾아온 어떤 유혹과 죄가 있을 때 그것과 타협하거나, 자, 그것을 설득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죄로부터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요셉이 보여주었던 것 같이 버려두고 도망하여, 자, 그렇게 도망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것과 타협을 하고 그것을 설득해서 이겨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죄로부터, 유혹으로부터 도망가는 그런, 죄로부터 멀리 떨어져 나가는 그런 우리들의 믿음의 태도가 있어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생각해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설교의 제목이 바로 죄와 유혹으로부터의 도망입니다. 자, 본문 말씀에 나오는 요셉은 바로의 친위대장 보디발의 집에서 보디발의 아내가 이제 자신에게 유혹해 오는 것에 대해서 불의함에 대해 맞서거나 싸우지 아니했습니다. 그 보디발의 아내가, 자, 이제 다가오는 그 유혹해 오는 것에 대해서 그 보디발의 아내를 설득하거나, 자, 그렇게 대화하려고 하지 아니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불의함에 대해서 이제 맞서서 요셉은 싸우려 하지 아니했다라는 거예요. 본문 9절과 10절이 요셉의 태도가 어떠했는가를 보여주고 있죠. 11절 말씀에 의하면 요셉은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해 오는 것에 대해서 얼마든지 자기 자신이 이제 육체적인 그런 쾌락을 위해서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을 받아들일 수 있었을 것입니다. 본문 11절 말씀은 이제 주인 보디발의 주인 보디발의 허락지 않은 그런 보디발의 아내에 대해서 그가 요셉 자신이 얼마든지 자신이 이제 겁탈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요셉에게 주어졌을지라도 이제 그는 죄의 어떤 달콤함을 선택하지 아니하고 그리고 죄와 맞서서 그것을 타협하거나 그 설득하지 않고 오히려 요셉은 바로 죄로부터 도망하였다라고 본문의 말씀에서 세 번씩이나 반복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13절에도 보게 되면 그 여인이 요셉이 그의 옷을 자기 손에 버려두고 도망하여 나감을 보고 도망하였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죠. 15절 말씀에서도 그가 나의 소리질러 부름을 듣고 그의 옷을 내게 버려두고 도망하여 나갔느니라. 18절에서도 내가 소리질러 불렀더니 그가 그의 옷을 내게 버려두고 밖으로 도망하여 나갔나이다. 자, 요셉이 도망간, 자, 그런 행동이 어떤 상황 속에서 일어났습니까? 바로 요셉이 그 보디발의 아내가 다가온 그 유혹으로 접근해 오는 그런 상황에서 그런 유혹과 유혹에 대해서 보디발의 아내에 대해서 그것은 잘못된 것입니다라고 설득하거나 대화하기보다는 그것으로부터 멀리 벗어나는, 도망가는 그런 행동을 그가 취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그 요셉이 도망간, 자, 그 행위를 통해서 우리가 중요한 의미를 깨닫는다라는 거예요. 그것은 바로 죄와 유혹으로부터 우리는 그것과 타협하고, 자, 그것을 설득하는 것이 아니라 죄로부터 유혹으로부터 도망가는, 멀리 떨어져 나가는 그러한 행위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이제 그 요셉은 그 유혹해오는 그 보디발의 아내를 향해서 그녀의 마음을 돌이키도록 하기 위해서 설득을 하거나 대화를 시도하지 아니했습니다. 요셉이 죄의 유혹에 직면하였을 때 요셉이 한 행동은 바로 본문 11절 말씀에서 있듯이 11절, 12절에서 어떻게 말씀합니까? 그러나 요셉이 자기의 옷을 그 여인의 손에 버려두고 밖으로 나가매. 이 말씀대로 바로 요셉은 도망을 한 것입니다. 요셉이 한 유일한 행동은 바로 죄를 향해서, 유혹을 향해서 비판하거나 정죄하거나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도망간 것이었습니다. 설교 처음 시작하면서 세상에 있는 그러한 불의함 또 거짓됨, 양심의 선한 판단 대신에 자신의 이익을 챙기는 사람들에 대해서 우리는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다시 말해 양심의 선한 판단을 자신의 이득과 맞바꾸는 그러한 사람들을 향해서 종교적인 열심으로 마태복음 7장 3절에 있는 말씀대로 두꺼운 판자를 그리고 들보를 내 눈 속에 가지고 있으면서 상대방의 눈 속에 있는 작은 얼룩을 치우려고 했던 그러한 종교적 열정을 가진, 종교적인 그런 열정을 가지고 있는 그런 나 자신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또한 바라볼 수 있는 것입니다. 아마도 마태복음 7장 3절에 들보를 가진 사람은 자기보다 더 작은 흠을 가진 그런 상대방을 논리적으로 설득하거나 아니면 심한 판단을 해서 이제 상대방을 비판하려 했을 것입니다. 요셉은 자신의 주변에 있는 불의함이나 자신에게 직면되어진 그런 죄를 만들어내는 그런 유혹에 대해 판단하거나 비판하는 행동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 대신에 요셉은 죄와 타협하지 않고 죄에 대해 불평하거나 그리고 판단하지 않고 오히려 죄로부터 요셉은 도망하여 갔습니다. 도망하였습니다. 로마서 2장 1절에서 어떤 말씀을 하고 있습니까? 로마서 2장 1절 말씀을 보게 되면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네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내가 너를 정죄함이니 판단하는 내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자, 로마서 2장 2절 이하에서도 하나님의 심판이 이제 3절 이하, 3절을 포함해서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라는 것이 계속해서 나오죠. 사람들의 죄는 바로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 된다는 것입니다. 나의 심판의 대상이 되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 죄는 바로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 된다라고 이 로마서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로마서 2장 16절 하반부를 읽어보겠습니다. 어떠한 말씀이 있습니까? 사람들의 은밀한 것을 심판하시는 그날이라. 자, 하나님께서는 죄를, 사람들, 죄인을 심판하신다라는 거예요. 사람들의 은밀한 것을 심판하시는 그날이라. 그러니까 심판은 하나님께서 행하신다라는 것이죠. 오늘 말씀의 결론을 말씀을 드리면, 말씀의 결론은, 자, 죄에 대해서 우리가 할 일은 죄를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죄와 유혹이 우리 가운데 이제 다가오고 있을 때, 우리가 그것을 직면했을 때, 오늘 본문 12절과 13절에서 보여준 바로 죄로부터 도망하는 것입니다. 죄로부터 도망가는 것이 무엇입니까? 말 그대로 죄와 타협하는 것이 아니라 죄된 행동으로부터, 유혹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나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한 가지 예를 들어보면, 자, 건강이 나빠졌을 때 많은 사람들이 이제 산에 들어가서 세상에 있는 어떤 그런 기름진 음식, 자, 그런 음식과 멀리에서 자연 속에서 나는 그런 음식을 섭취를 해서 건강을 회복하는 것과 같이 우리에게 찾아오는 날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직면되어지고 우리에게 다가오는 어떤 죄와 유혹들에 대해서, 죄와 유혹, 그 죄악은 우리가 타협하고 우리가 설득해내는 것이 아니라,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는 그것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나가는, 도망하는, 오늘 본문에서 요셉이 보여준 것처럼, 그리고 그 죄와 죄는 바로 하나님께서 판단해 주시는 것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요셉이 그 보디발의 아내가, 자, 자신에게 유혹해 오는 것에 대해서 이제 요셉이 어떤 말과 어떤 행동을 취했습니까? 오늘 말씀 9절과 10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 집에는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그러니까 이 집을, 보디발의 집을 다스릴 수 있는 그런 권력이, 권한이 그에게 주어졌지요. 그러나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임이라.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10절 말씀에 여인이 날마다 요셉에게 청하였으나 요셉이 듣지 아니하여 동참하지 아니할 뿐더러 함께하지도 아니하였더라. 자, 이런 믿음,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죄를 지을 수 있을까라고 이제 자신에게 하나님 앞에서 죄를 결코 지을 수 없다라고 그가 판단하고 결정을 하고, 그리고 그 유혹으로부터 요셉은 도망하였다라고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는 것은, 우리에게 찾아오는 어떤 유혹, 죄는 그것은 우리가 멀리에서 도망갈 줄 아는, 도망가는, 아예 그것과 타협하거나 어떤 대화를 나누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죄로부터, 유혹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나가는 오늘 요셉이 보여준 그런 모습으로 죄와 유혹을 우리가 이겨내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